오늘은 맛있는 생선구이와 갈치조림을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서울 남대문시장 맛집들이 꽤 많이 있는 곳인데요. 오랜만에 이 남대문시장 이 갈치 골목으로 식사하러 방문을 하였습니다. 갈치 골목 꽤 유명하고 좀 맛있는 식당들이 많이 몰려있는 그런 골목인데요. 이 골목길 안으로 쭉 들어가시면은 중간쯤에 가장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이 희락갈치가 위치해 있습니다. 희락갈치는 거의 50년째 영업 중인 이 대표적인 남대문 시장의 노포 식당인데요. 갈치 조림으로 가장 유명한 식당이지 않나 싶은 그런 곳입니다. 주차는 거의 할 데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아니면 공영주차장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. 영업시간은 오전 7시부터 오후 9시까지고 매주 일요일은 휴무인데요. 이 식당 갈치랑 다른 생선들 구이하는 곳도 이 밖에서 골목길에서 바로 다 볼 수가 있습니다. 내부는 1층과 2층으로 되어 있고요. 본관도 있고 신관도 있고 꽤 하여튼 여러 명이서 방문해도 식사나 술 한잔 하기 좋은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저는 좀 저녁에 늦게 방문했더니 이 삼치랑 고등어 다 떨어져서 좀 갈치조림이랑 모듬 생선구이만 주문하였습니다. 좀 방송에도 꽤 많이 소개가 된 곳이고요. 또 연예인분들 사인도 좀 많이 있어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저는 1층에 자리 잡아서 이 갈치조림이랑 모듬 생선구이 주문하였고요. 상차림이 좀 빠르게 이루어졌습니다. 일단 밑반찬들도 꽤 괜찮은 그런 곳인데요. 김치랑 이 밑반찬들 식사하기 좋은 그런 맛이었고 괜찮았고, 김도 생김인데 뜯어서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갈치 새끼인 풀치 튀김도 나오기 때문에 풀치도 또 뜯어먹는 재미 쏠쏠했고요. 이 집에 이 계란찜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 상당히 좋은데 계란찜 퀄리티 좋고 꽤 맛있는 그런 계란찜입니다. 계란찜은 추가하면은 추가 요금 있지만 추가해서 먹어도 될 만큼 만족스러운 그런 계란찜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어서 이 집의 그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갈치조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갈치조림 1인분 냄비에 양은 냄비에 보기 좋게 잘 끓여서 나왔습니다. 이 국내산 갈치를 사용하고 있고 갈치 거의 2토막 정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밑에는 푹 절여진 무도 잘 깔려져 있습니다. 갈치 확실히 맛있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갈치고요. 양념 맛이 좋기 때문에 밥이 정말 술술 넘어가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이 집은 또 밥도 갓 지은 그런 밥으로 상당히 좀 맛있는 밥맛을 느낄 수가 있어서 식사하기 좋은 곳이고요. 좀 술안주 삼아서 먹기에도 좋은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저도 식사하면서 친구랑 같이 술 한잔 하면서 먹어줬는데요.
그리고 갈치조림에 있는 이 무도 잘 졸여져서 너무나 맛있게 먹기 딱 좋았습니다. 양념 맛부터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갈치조림이고요. 이어서 모듬 생선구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듬 생선구이는 꽁치랑 조기랑 가자미의 구성으로 나왔고요. 이 집은 아무래도 좀 삼치랑 고등어구이가 괜찮은데 이 삼치랑 고등어구이도 좀 일찍 가야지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모듬 생선구이 이 집에서 좀 처음으로 주문해서 먹어보는데요. 가자미구이 잘 구워졌고 적당히 좀 짠맛도 있으면서 맛있게 먹기 좋았고요. 밥이랑 같이 먹기에도 좋았고, 이 꽁치도 좀 통통하니 좀 가시들이 꽤 있긴 했지만 좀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꽁치구이였습니다. 그리고 또 조기도 오랜만에 또 먹으니까 맛있게 먹기 좋았고요. 생선구이 같은 경우에는 식사에도 좋지만 확실히 술안주에 좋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생선구이였습니다. 희락갈치, 이 남대문에서 50년째 거의 영업 중인 대표적인 노포 식당인데요. 워낙 많이들 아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 그런 곳이고, 갈치조림 먹고 싶다고 하면은 꼭 한 번쯤 방문해 볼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남대문 시장의 대표적인 노포 식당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